층간소음으로 싸움 날 것 같다. 결혼하고 신혼집으로 신축 매매해서 살고 있는데 울 아파트가 다른 신축에 비해서도 층간소음, 뼈간소음이 있는 편임. 근데 윗집 때문에 싸움 날 것 같음. 난 현재 일을 쉬고 있어서 거의 하루 종일 집에서만 있는 집순이임. 평소 윗집이 발망치가 좀 있음. 여자보다는 남자가 발망치가 좀 있는 편이더라고. 근데 발망치가 하루 종일 있는 것도 아니라서 발망치는 그냥 넘어가는데 한날은 윗집이 낮부터 새벽 1시까지 쿵쿵거림이 심했음. 그때 처음으로 저녁 10시쯤에 윗집에 남편이 카톡함. 신축이라 가구 정리나 짐 정리 등등이 한창일 시기였어서 이웃끼리 얼굴 붉히면서 소리치고 싸움 나는 게 싫어서 혹시 집에서 무슨 작업 중이신가요? 라고 남편이 진짜 조심스레 물어봄. 윗집 남자가 본인은 일하고 있고 집에 친정 식구들이 놀러와 있다. 답장이 와서 꽤 오랜 시간 쿵쿵거림이 있다 보니 연락드려봤다 알겠다라고 하고 윗집도 미안하다 하더라고. 그리고 보통 그런 연락 받으면 윗집도 애들 주의시키거나 할 텐데 새벽 1시까지 쿵쿵거리더라. 그래도 평소 발망치 말고는 조용했고 다음날이 주말이라 어쩌겠어 하고 넘겼는데 최근에 3일 전쯤 저녁 6시 7시 사이에 천장이 흔들릴 정도로 장문으로 큰 소리가 났다면 죄송한데 26개월 조카가 왔을 때마다 시끄럽다고 일하는 남편한테 연락하는데 갠톡하지 말고 관리실 통해서 말하라고 하는 거야. 남편은 윗집 사장님이 갠톡으로 연락달래서 그렇게 했을 뿐이었다. 불편했다면 관리실 통하겠다 했는데 앞으로는 힘들게 일하는 배우자 말고 관리실 통해서 본인한테 연락하라길래 남편도 단톡보다는 갠톡이 맞다 생각했고 오해는 하지 마라 알겠다고 했어. 근데 한 말씀만 하겠다면서 26개월 소중한 조카가 딱 두 번 왔는데 그때마다 시끄럽다고 힘들게 일하는 남편한테 연락을 왜 하니부터 해서 일하다 남편 다치면 곤란하다. 자기는 26개월 조카가 뛰는 것보다 남편이 소중하다 이러는 거야. 남편은 톡으로 연락달래서 그렇게 했던 거다. 관리실 통해서 얘기하겠다 연락할 만큼 시끄러웠다 했는데 우리 보고 예민하네. 그럼 주택 살아라 하네. 키읔키읔키읔키읔.
씻고 나왔는데 남편이 여보, 우리 층간소음으로 단톡 난리 났어 하길래 단톡을 봤는데 윗집 여자가 난리 난리가 타는 말이 어이가 없어서 앞으로 관리실이나 경비실 통해서 연락드리겠다. 몇 시간을 쿵쿵거리길래 몇 시간 동안 고민하다가 밤 10시 넘어서도 시끄러워서 연락했던 거고, 내 남편도 힘들게 일하고 천장에 매달려 가면서도 일하는 사람이다. 내 남편은 안 소중하냐? 딱 두 번 일하는데 그 정도가 얼마나 심했으면 연락했겠냐. 아파트 오래 살아봐서 나도 생활소음이나 웬만한 건 그냥 넘어간다. 어제는 새벽 시간이고 소리가 꽤 커서 조심스레 여쭤봤고 아니라 하셔서 사과드렸다. 혹시나 다른 집일까 해서 단톡에도 남긴 거다. 하고 윗집 여자도 뭐 때문인지는 모르겠지만 갑자기 사람이 화가 누그러든 건지 늦은 시간 미안하다 하면서 대충 마무리가 되긴 했는데 아무래도 윗집 잘못 걸린 느낌이야. 자꾸 품 안에 조카다 고작 26개월 애가 딱 두 번 왔다 하면서 이상한 논리로 얘기하는데 우와, 이제는 뭐 쿵쿵거려도 얘기도 못하겠어.